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차량은 엄밀히 따지자면은 승차감이 지금 문제가 아니에요. 기본적으로 이 정도의 텐트랑 캠핑카가 개조가 되면은 거의 뭐 이만큼 내려오죠? 거의 바퀴가 달랑말랑 하고요. 저 안쪽에 우레탄 스토퍼는 거의 바닥 그 끝에 스토퍼가 거의 차체에 다 있죠. 그래도 이 차는 지금 뭐 안에 좀 짐이 다 실린 상황은 아니라 스토퍼가 한 요 정도의 그 뒤쪽 대우하고 여유가 조금은 있었어요. 그러니까 많이 무거운 차는 아니었어요. 그렇지만은 사람 타고 짐 싣고 하면은 이제 스토퍼가 닿게 되겠고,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뭐 요철을 넘어갔을 때는 그냥 방아를 쪄버리면서 뒤에가 쿠션이 하나도 없게 되는 거예요. 또 제일 위험한 부분이 뭐냐면, 우리가 고속주행을 하거나 적어도 뭐 이 차가 130 이상 달릴 수 있는 차량은 아니에요. 하지만 못해도 고속도로 들어가면 100km는 유지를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럴 때 요철을 넘어가 버리면 차가 보통 이게 쿠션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스무스하게 차가 이렇게 잡아가면서 이렇게 주행을 해야 되는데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넘어가면서 빵 치면서 땅땅 하면서 이렇게 잘못하면 차가 전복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스토퍼가 대우에 다 있다는 거는 스프링 쇼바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없게 되는 거고, 그로 인해서 이 차가 노면에 의한 어떤 트러블이 발생을 했을 때, 서스펜션 트러블이 발생했을 때 그걸 전혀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굉장히 위험하고 굉장히 이제 차가 쿠션감이 아예 없어지니까 굉장히 불편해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데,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하는 거고요. 앞에는 1.2, 뒤에는 별도로 이제 그 맞는 스프링을 선택을 해서 이 차량은 3인치를 올렸어요. 3인치를 올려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별도의 보강 작업을 또 했고요. 예. 근데 이제 아쉬운 거는 부싱을 좀 넣었으면 조금 더 이제 그 노면을 읽을 때 오는 그 진동이 좀 많이 무뎌지는데, 보시다시피 탑을 들을 수가 없어요. 텐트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부싱은 못했다는 거, 그게 조금 아쉽네요. 그러면 조금 더 괜찮은데, 뭐 제가 이 차량의 내부까지는 확인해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한번 볼까요? 이런 식으로 지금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. 즉 우리가 실질적으로 캠핑카를 개조하는 거는 여기다가 싱크대도 얹이고 침대도 놓고 하는 그런 차인데, 이 차는 그런 차는 아니에요. 그래서 무게가 생각보다 많이 무겁진 않았습니다. 그래도 스토퍼는 여유가 이 정도밖에 없었고, 여기서 이제 물 싣고 이제 캠핑 가실 때 짐 실으시면 그 짐이 더 늘어나게 되겠죠? 그거를 감안한 세팅을 오늘 저희가 해드린 거예요.
실질적으로 저희가 이런 차를 할 때는 이거보다 더 강한 스프링을 써야 되고 더 보강을 더 해야 돼요. 근데 오늘은 그렇게까지 진행은 안 했어요. 그래도 기본적으로 여기다가 짐을 많이 실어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그런 세팅은 해드렸다는 거 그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요즘에 이런 차 개조 많이 하시죠? 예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알려드려야 될 게, 이런 차량들을 세팅을 했을 때 예전에 이제 이런 분이 오셨어요. 뒤에만 스프링을 바꾼 거죠. 뒤에만 굉장히 강성 스프링으로 바꿨어요. 헤비 듀티인데 결국에는 그걸 내렸습니다. 그걸 내리고 이제 저희가 뒤에만 따로 작업을 해드렸는데, 저희가 작업을 진행하기 전 그 헤비 듀티 스프링이 껴있을 때 승차감을 잠깐 말씀드리면, 차를 타면서 요철을 넘어가거나 브레이크를 잡잖아요. 요철을 넘거나 브레이크를 잡으면 차가 계속 이래요. 주행하다가도 이게 탈 수 있는 차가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뒤에만 보강을 해드렸고, 오늘 차는 이제 앞뒤 다 작업을 한 거고요. 어쨌든 지금 뭐 비용을 좀 적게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텐트를 올린 차량들, 이런 차량들이죠. 이런 텐트랑 이렇게 뒤에 캠핑카로 개조를 해서 안에 내부까지 꾸민 차량들, 싱크대도 얹이고 이런 차량들은 실질적으로 이번 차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뒤에만 스프링을 바꾸시는 분들은 이거 감당 못 하실 거예요. 이거 장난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그 헤비 듀티 스프링을 얹어도 안에 내부까지 완벽하게 꾸민 차들은 차고도 안 나와요. 차고도 안 나오고 차는 이래요 진짜. 머리가 이 정도로 흔들려요. 이렇게. 그거를 작업을 해놓으니까 그나마 10분의 1, 한 15분의 1 수준까지는 줄어들어요. 그래도 확실히 균형이 뒤쪽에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아주 미세하게는 약간 살랑살랑살랑살랑 살랑살랑살랑 이런 느낌은 조금 있지만, 그래도 요철 넘어갈 때의 쿠션, 차가 뭐 속도를 40, 50km 이렇게 넘었을 때 세게 일부러 넘어봐도 차량을 자세를 잡아주는 유지력 이런 것들은 확실하게 틀리다는 거죠. 그리고 고속도로 갔을 때 완만하게 쿠션을 넘어가는 그런 주행감, 그런 것들이 틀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차량은 캠핑카로 개조된 이 차량의 차고 복원과 승차감 개선과 기타 등등을 해드렸는데, 하여튼 비용 때문에 허브 스페이스는 안 했는데요. 이런 차들은 허브 스페이스를 조금 해주는 게 더 주행을 할 때 좀 더 안정성이 더 있다는 거. 예. 실질적으로 이렇게 캠핑카로 개조된 차량들은 허브 스페이스를 낀다고 해서 승차감에 그렇게 영향을 많이 주지를 못해요. 워낙 무게가 나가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차 상태에서 허브 스페이스를 낄 때는 약간 딱딱해지는 감이 있지만, 이런 차량들은, 이렇게 짐이 많이 실려 있는 차량들은 허브 스페이스를 오히려 하는 게 조금 더 안정성이 더 있다는 거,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. 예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